풀리캠퍼스는
풀리캠퍼스는
족집게다. 왜냐하면 학생 입장에서 기초학력을 다지는 데 시간을 투자하는 것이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풀리캠퍼스를 활용하면 효율적인 학습이 가능하기 때문에 시간을 최대한 아끼면서 기초학력도 보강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풀리캠퍼스는 나만의 맞춤 선생님이다 라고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풀리캠퍼스를 통해 자신의 부족한 부분을 정확히 파악하고 그에 맞춘 체계화된 1대1 맞춤 학습으로 미흡한 역량을 완벽히 보충해 나갈 수 있게 도와주는 선생님 같은 프로그램이기 때문입니다.
풀리캠퍼스는 내비게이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비게이션은 우리가 목적지로 가기 위해서 가장 빠른 길로 안내해 줍니다. 풀리캠퍼스 역시 공부를 함에 있어서 가장 효율적이고 빠른 방법으로 나의 학습을 도와주고 학습의 방향을 잡아주기 때문에 내비게이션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